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욥기 십일 장입니다. 욥기 십일 장 일 절에서 이십 절까지의 말씀, 구약성경 칠백칠십일 페이지 전후로 있습니다. 욥기 십일 장 일 절에서 이십 절까지의 말씀을 드라마 바이블로 봉독하겠습니다.
나아마 사람 소발이 대답하여 이르되,
말이 많으니 어찌 대답이 없으랴. 말이 많은 사람이 어찌 의롭다 함을 얻겠느냐. 네 자랑하는 말이 어떻게 사람으로 잠잠하게 하겠으며 네가 비웃으면 어찌 너를 부끄럽게 할 사람이 없겠느냐. 네 말에 의하면 내 도는 정결하고 나는 주께서 보시기에 깨끗하다 하는구나. 하나님은 말씀을 내시며 너를 향하여 입을 여시고 지혜의 오묘함으로 네게 보이시기를 원하노니 이는 그의 지식이 광대하심이라. 하나님께서 너로 하여금 너의 죄를 잊게 하여 주셨음을 알라. 네가 하나님의 오묘함을 어찌 능히 측량하며 전능자를 어찌 능히 완전히 알겠느냐. 하늘보다 높으시니 내가 무엇을 하겠으며 스올보다 깊으시니 내가 어찌 알겠느냐. 그의 크심은 땅보다 길고 바다보다 넓으니라. 하나님이 두루 다니시며 사람을 잡아 가두시고 재판을 여시면 누가 능히 막을 소냐. 하나님은 허망한 사람을 아시나니 악한 일은 상관하지 않으시는 듯하나 다 보시느니라. 허망한 사람은 지각이 없나니 그의 출생함이 들나귀 새끼 같으니라. 만일 네가 마음을 바로 정하고 주를 향하여 손을 들 때에 네 손에 죄악이 있거든 멀리 버리라. 불의가 네 장막에 있지 못하게 하라. 그리하면 네가 반드시 흠없는 얼굴을 들게 되고 굳게 서서 두려움이 없으리니 곧 네 환난을 잊을 것이라. 내가 기억할지라도 물이 흘러감 같을 것이며 내 생명의 날이 대낮보다 밝으리니 어둠이 있다 할지라도 아침과 같이 될 것이요 내가 희망이 있으므로 안전할 것이며 두루 살펴보고 평안히 쉬리라. 내가 누워도 두렵게 할 자가 없겠고 많은 사람이 내게 은혜를 구하리라. 그러나 악한 자들은 눈이 어두워서 도망할 곳을 찾지 못하리니 그들의 희망은 숨을 거두는 것이니라.
아멘. 예, 함께 읽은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거짓된 회개의 유혹이라는 제목으로 말씀 나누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욥기에서는 욥과 친구들의 논쟁이 총 크게 세 차례 반복이 되어 벌어지게 됩니다. 오늘 본문은 그 첫 번째 논쟁의 마지막 상대인 나아마 사람 소발이 등장합니다.
이 첫 번째 논쟁에서 엘리바스라는 사람은 자신의 경험과 그 속에서 하나님이 주셨다라고 주장하는 계시에 의존해서 충고를 했었습니다. 그리고 빌닷은 신학적인 전통에 따라서 충고를 했어요. 오늘, 오늘 본문에 등장하고 있는 소발의 방법은 조금 다릅니다. 욥이 겪고 있는 상황을 역으로 추론해 보면서 그 이유를 찾아가고 있습니다. 모두가 고난과 고통을 이해해 보려는 인간들의 노력이지만 그 실상들은 하나님의 뜻이나 나타내시고자 했던 의도와 목적과 맞지 않다는 데 공통점이 있습니다. 먼저 오늘 본문에서 소발은 그의 논쟁을 위로가 아니라 꾸짖음으로, 책망으로 시작을 합니다. 함께 오늘 본문 일 절에서 삼 절까지의 내용을 한 목소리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나아마 사람 소발이 대답하여 이르되 말이 많으니 어찌 대답이 없으랴. 말이 많은 사람이 어찌 의롭다 함을 얻겠느냐. 네 자랑하는 말이 어떻게 사람으로 잠잠하게 하겠으며 네가 비웃으면 어찌 너를 부끄럽게 할 사람이 없겠느냐. 아멘. 아무리 고난 중에 있더라도 힘든 그 사람이 자신의 형편을 한탄하고 고통을 토로하는 것이 길어지게 되면 듣는 사람의 마음이 어떻습니까? 힘들죠. 힘든 소리도 징징거리는 소리도 좀 그만해라 하는 마음이 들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 교육자들 나눈 방에도 욥기의 이 욥의 한탄이 길어지니까 점점 듣기가 힘들어진다 하는 교육자도 계신 것을 봅니다. 사람 마음이 그렇죠. 설령 그 사람이 가족이나 부모 혹은 자녀가 되어도 어떻습니까? 사람은 태생적인 이기심이 있기 때문에 남의 이야기를 잘 들으려고 하지 않습니다. 특별히 힘들고 어렵다라는 삶의 고충을 털어놓고 이야기하는 것은 즐겨하지 않죠. 좋은 이야기도 힘든데 힘든 이야기는 빨리 그 입을 막으려고 하는 유혹이 밀려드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내 문제가 아니라는 것이죠. 그 문제가 내 문제가 아니라는 것이에요. 듣기 힘들기 때문에 내 중심의 판단과 정죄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소발이 욥에게 그런 마음이 되었습니다. 앞선 엘리바스의 빌닷, 엘리바스와 빌닷의 충고에 욥은 자신이 하나님 앞에서 깨끗한 삶을 살기 위해 힘을 다하며 살아온 것을 호소했어요. 하나님, 제가 결백한 마음, 하나님 앞에 진실한 마음으로 살아온 것을 아시지 않습니까? 호소했죠. 그런데 소발이 이 항변에 발끈합니다. 자신이 볼 때에는 욥에게 했던 이전 친구들의 충고가 들어야 할 말이지 항변하거나 대항할 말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욥, 소발이 욥을 책망하는 바가 무엇입니까? 네가 말이 너무 많구나. 네가 말이 너무 많다라고 그를 탓합니다.
또한 욥이 자신의 결백을 외친 것이 스스로를 자랑하는 말이었다라고 합니다. 또한 친구들의 충고를 마치 비웃고 무시하는 듯이 네가 발언하고 있다라고 정죄하고 있습니다. 분을 내는 것이죠. 이어서 욥이, 욥에게 소발이 어떤 말을 합니까? 사 절에서 육 절까지의 말씀을 한 목소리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네 말에 의하면 내 도는 정결하고 나는 주께서 보시기에 깨끗하다 하는구나. 하나님은 말씀을 내시며 너를 향하여 입을 여시고 지혜의 오묘함으로 네게 보이시기를 원하노니 이는 그의 지식이 광대하심이라. 하나님께서 너로 하여금 너의 죄를 잊게 하여 주셨음을 알라. 아멘. 네가 죄가 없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네 죄를 잊게 해주신 것이야. 네가 깨끗하다고 착각하지 마라 라고 정죄하는 것이죠. 읽은 구절에서 소발이 욥에게 주장하는 핵심 요지는 결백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네가 그럴 수 없다는 것이에요. 사실 욥이 말했던 자신의 결백함이라는 것은 하나님 앞에서 내가 도덕적으로 흠이 없이 완전하다라는 말이 아닐 것입니다. 그런 마음이었다면 자녀들의 문제로 그렇게 번제를 드렸을 이유가 뭐가 있겠어요? 자녀들이 생일 잔치를 했을 때 하나님 앞에 두려운 마음으로 그렇게 예배를, 제사를 드릴 이유가 없었을 것입니다. 혹시라도 범했을 죄를 염려하며 죄를 드리, 그렇게 제사를 드렸던 욥의 마음이 보여주듯이 욥은 전심으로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고 따랐던 자신의 마음을 드리고 토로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소발은 이를 욥이 하나님 앞에서 교만히 행하며 자신이 도덕적으로 흠이 없었다라고 외친 것으로 주장하고 왜곡합니다. 잘못 해석해서 공격하는 것이죠. 이것이 소발의 심경을 불편하게 만든 것은 자신을 비롯한 욥의 모든 친구들이 지금 진리로 여기고 있는 인과응보에 그가 동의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인과응보의 가치관을 욥이 동의, 동의하지 않으면서 다른 이유를 찾아서 해석을 구하면서 하나님께 부르짖는데 그런 길은 없다는 거예요. 정답은 정해져 있다는 것입니다. 자신이 볼 때는 이 인과응보 방법 외에는 다른 방법이 없으며 욥에게는 어서 자기의 죄를 찾아 회개하고 돌이키고 사는 길이 그것이 그가 가야 할 가장 합당한 길이라는 것이에요. 이를 욥이 인정하지 않기 때문에 소발은 하나님께서 말씀을 주셔서 욥의 죄가 드러나게 해주시고 지금 그가 당하고 있는 고난이 그의 죄보다 가볍다라는 것을 깨닫게 해주시고 그가 그래서 뉘우치고 돌아오게 해달라고 하나님께 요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물론 자신이 보기에는 욥이 답답해 보이고 안타까워서 하는 말이었겠지만 소발의 말이 욥에게 위로하는 말로 들렸을까요? 위로하는 말로 들리지 않았을 것입니다.
또한 소발은 욥이 지난 구 장에서 하나님께서 자신의 앞을 지나셔도 내가 깨달을 수가 없고 하나님께서 어디 계신지 내가 배울 수가 없구나라고 탄식했던 것에 대해서도 오늘 말씀에서 공격을 합니다. 함께 오늘 본문 칠 절에서 구 절까지의 말씀을 한 목소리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네가 하나님의 오묘함을 어찌 능히 측량하며 전능자를 어찌 능히 완전히 알겠느냐. 하늘보다 높으시니 내가 무엇을 하겠으며 스올보다 깊으시니 내가 어찌 알겠느냐. 그의 크심은 땅보다 길고 바다보다 넓으니라. 아멘. 고통 가운데 있었던 욥이 하나님을 알 수 없어, 배울 수 없어 고통스럽고 힘들구나를 부르짖었습니다. 근데 이 말을 소발이 이용해서 역으로 공격을 합니다. 무슨 말입니까? 어찌 인간이 능히 하나님을 알 수 있겠느냐? 다 알 수 있는 분이 아니다라는 것이죠. 이 말은 하나님의 광대하심과 인간의 작은 지식과 이성으로 다 깨달아 알 수 없는 부분이 분명히 존재하는 것을 볼 때 틀린 말이 아닙니다. 사실이죠. 그러나 옳은 말이라도 항상 무엇이 중요합니까? 때와 방법과 의도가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소발은 욥이 알 수 없어서 괴로움 속에 찾는 하나님을 묘사하기보다 누구나 인정할 수밖에 없는 하나님의 속성으로 지금 그가 의도하는 바가 무엇입니까? 욥의 입을 다물게 하려는 것이에요. 네가 말이 많구나. 하나님이 이렇게 전능하신 분이고 다 알 수 없는 분이신데 네가 그 앞에서 하나님을 알겠다고 부르짖는 것이 입을 다물어야 하는 말이다. 욥의 입을 다물게 하기 위해서 자기의 논리로 이기기 위해서 하나님의 속성을, 전능하심을 이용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 알 수 없는 하나님의 모습을 이용해서 내가 이기려고 논리를 펴고 있는 것이에요. 이렇게 하나님의 광대하심을 먼저 이야기한 소발이 이어지는 주장을 통해 욥에게 하려고 하는 말의 의도를 드러냅니다. 함께 십 절에서 십사 절까지의 말씀을 한 목소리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두루 다니시며 사람을 잡아 가두시고 재판을 여시면 누가 능히 막을 소냐. 하나님은 허망한 사람을 아시나니 악한 일은 상관하지 않는 듯 하시는 듯 하나 다 보시느니라. 허망한 사람은 지각이 없나니 그의 출생함이 들나귀 새끼 같으니라. 만일 네가 마음을 바로 정하고 주를 향하여 손을 들 때에 네 손에 죄악이 있거든 멀리 버리라. 불의가 네 장막에 있지 못하게 하라. 아멘. 하나님의 광대하심과 그 뜻을 다 측량할 수 없음을 말한 소발이 결국 결론이 뭐, 무엇입니까? 빨리 회개하라는 것이에요. 하나님 앞에 손을 들고 네 손에 있는 죄들을 자백하여 아뢰고 문제를 벗어나라는 것입니다. 다른 친구들과 마찬가지로 네 삶의 문제를 인과응보의 가치관으로 보라는 것이죠.
그 회개의 방법으로 제시한 것이 십삼 절과 십사 절 말씀에 등장하는 네 가지의 행동들입니다. 첫째는 마음을 바로 정하는 일이고, 두 번째는 주를 향하여, 하나님을 향하여 손을 드는 일이고, 세 번째는 그 손에 죄가 있거든 멀리 버리는 일을 해야 하고, 네 번째는 불의가 그 장막에 있지 못하도록 하는 일이 욥이 해야 하는 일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 이후에, 회개 이후에 하나님께서 이런 축복들을 주실 것이다 라고 십오 절 이후에서 이야기합니다. 우리 십오 절에서 마지막 이십 절까지의 말씀을 같이 한 목소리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리하면 네가 반드시 흠없는 얼굴을 들게 되고 굳게 서서 두려움이 없으리니 곧 네 환난을 잊을 것이라. 네가 기억할지라도 물이 흘러감 같을 것이며 네 생명의 날이 대낮보다 밝으리니 어둠이 있다 할지라도 아침과 같이 될 것이요 네가 희망이 있으므로 안전할 것이며 두루 살펴보고 평안히 쉬리라. 네가 누워도 두렵게 할 자가 없겠고 많은 사람이 네게 은혜를 구하리라. 그러나 악한 자들은 눈이 어두워서 도망할 곳을 찾지 못하리니 그들의 희망은 숨을 거두는 것이니라. 아멘. 인과응보의 논리로 말하는 것입니다. 네 시작은 미약하였으나 네 나중은 창대하리라 라고 말하는 것과 다를 바가 없죠. 회개하면 이런 복들이 주어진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소발이 말하는 회개 이후에 주어질 회복과 결과들은 인과응보의 계산법에 너무 잘 맞아떨어집니다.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께서 소발의 말과 같이 인간이 회개하면 자동적으로 그 회개를 받아주시고 용서하시는 분이십니까? 이게 오히려 인격적인 하나님이 아니라 하나님을 기계적으로 보는 시선이 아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인자와 긍휼이 크신 분이시지만 소발의 논리 속에 등장하고 있는 하나님은 이 인과응보의 논리 가운데 갇혀 계신 분 같습니다. 세상 만사를 이 기계적인 논리와 법칙 가운데서 운행하시는 분처럼 보여요. 세상의 모든 일들을 그렇게 기계적으로 처리하시고 경영하시는 분이 하나님처럼 보여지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오히려 욥이 지금 신음하며 이해하기 위해 씨름하고 있는 하나님이 인격적인 분이 아니십니까? 진심으로 대면하고 만나야 하는 분이 아니시겠습니까? 이런 욥에 대한 소발의 공격과 응답이 오늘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우리 신앙의 허점들이 무엇인지 돌아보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삶에도 고통스러운 문제들이 찾아오지요. 근데 우리는 지나치게 이것들을 인과응보의 논리로 해석하고 적용하고 바라보려고 할 때가 많습니다. 하나님은 오해 속에서 바라볼 때가 많다는 것이죠.
그래서 가정의 힘든 문제들을 만날 때마다 자꾸 올라오는 것이 무엇입니까? 죄책감입니다. 내가 무엇을 잘못했기 때문에 이런 고통과 고난들이 밀려드는 것인가? 그런 죄책감들에 얼마나 많이 시달리고 저도 그렇게 시달렸는지 모릅니다. 그러나 욥기 말씀은 하나님께서 그런 원리 속에 갇혀 계신 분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그래서 오히려 욥처럼 이해하기 어려운 하나님을 알고 믿기 위해서 씨름하고 분투하고 기도하고 부르짖는 것이 진실한 신앙의 모습이기도 합니다. 문제가 생기면 자동적으로 아, 회개하면 다 끝나고 회복될 문제야를 외치는 것이 아니라 이 문제 가운데서도 내 손을 붙들고 계신 하나님을 알고 믿고 만나고 누리기 위해서 몸부림하며 하루하루 살아가는 것이 인격적인, 인격적인 하나님을 오히려 진실하게 만나고 대면하는 모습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거짓된 회개의 유혹이 오늘날 우리의 삶에 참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이용하려고 하는 유혹들이죠. 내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해서 회개를 수단으로 사용하고 싶은 유혹들이 밀려들기도 합니다. 그럼 오늘 말씀 앞에서 정말 하나님이 원하시는 진실한 회개, 진실한 마음, 진실한 믿음이 무엇인지를 돌아보고 내 삶에 적용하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하고 축복합니다. 아멘.